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어제 추미애 전 장관이 당당하게 소신 발언을 했습니다. 검찰과 국민들을 향해서 악이 판치는 세상이라고 비판한 건데요. 윤석열 대통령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유, 그러나 악의 평범성의 자유라는 거죠. 겉으로는 자유공정 법치를 외치지만 정작 정치 사회적으로 찍힌 사람에게만 유독 지독하게 이지매하듯 대하는 걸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정경심 교수한테 지금 검찰과 권력자들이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반면 국민대에선 김건희 논문 관련해서 납득할 수 없는 결정을 내렸죠. 무려 61%가 거기에 동조했다는 게 그들의 민낯이라고 봅니다. 교수회가 스스로 입에 재갈을 물고 침묵하기로 결의도 했고 심지어 집단지성 타령하지 않았습니까? 결국 이 사회에 특권을 누리고 있는 지위에 있는 자들이 국민들은 무시하고 특권적 행동을 당연시 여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전혀 부끄러워하지도 않는 악의 평범성으로 소름까지 돋게 한다는 거고요. 애초에 정경심 교수와 비교할 수도 없는 김건희 논문 사건은 죄질이 훨씬 무겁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노골적으로 봐주게 하고 있기에 이에 대해서 계속 비판을 해야겠죠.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도 권력이 무서워서 본인 영달을 위해 불의에 모른 채 하거나 오히려 부안해동하는 사람들과 비교해봤을 때 추미애 전 장관은 당당하게 목소리를 내고 있다. 반의 반만이라도 따라가라. 이렇게 공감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고요. 최근 어떤 책임도 지지 않고 있는 김건희 씨가 한 발 더 나아가 취임식에 극우 유튜버들을 초청해서 엄청난 비판을 불렀었죠. 이게 그냥 유튜버 몇 명 초청했다 이런 차원의 문제가 아닌 게요. 다들 아시다시피 평산마을 시위 참가자가 다수였다는 점, 이승만 건국 대통령 기념사업회도 있었다는 것도 정말 기가 찰 따름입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와 자칭 보수 세력들은 뉴라이트 등을 통해 이승만 재평가에 엄청난 공을 들이고 있죠. 저들은 유튜브 조회수나 슈퍼챗을 노린 수익활동의 일환에서 그치지 않는다는 거고요. 문제는 최근 커터칼 논란도 있었듯이 시위가 날로 과격해지고 폭력적으로 변질되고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취임식에 다수 초청했다는 겁니다. 김건희 씨 명의로 말이죠. 시위 자제 목소리는 꾸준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해결해야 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방치해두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검찰의 우호적이었던 주류 언론을 향한 편향성 그리고 섬뜩한 언론 간의 표출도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되는 거고요. 이에 많은 시민들도 문재인 전 대통령을 어떻게든 흠집내서 깎아내리려고 하고 있지만 절대 이대로 무너지지 않겠다는 의지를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 든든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명박근혜를 겪고 윤석열이 나왔는데 같은 일은 또 발생할 수 있다, 이런 우려의 목소리까지 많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국민의힘에선 녹음금지법 같은 것까지 내놓고 있는데요. 대화 녹음하다가 감옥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박근혜 씨의 최측근이었던 윤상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건입니다. 대화 참여자의 녹음까지 사실상 원천 봉쇄하자는 법안인데요. 오죽하면 같은 당 국민의힘 대변인조차 이 법안에 대해서 따질 정도였습니다. 회원을 무려 114만여 명을 둔 삼성 스마트폰 이용자 카페에는 황당하다는 반응이 대다수고요.
왜냐면 업무상 이유로 통화 녹음이 꼭 필요한 사람들도 있는데 이런 경우 녹음 기능이 없는 아이폰 대신 삼성을 쓰지 않았습니까? 이와 관련해서 윤상현 개인이 과거에 녹음으로 곤혹을 치른 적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물론 국민의힘 다른 관계자 또한 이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정치인이 언행을 스스로 삼가고 조심할 생각을 해야지 저게 뭐하냐는 거죠. 김건희, 이준석 등 녹취록 사건이 겹쳐지는 만큼 국민의힘에서 이런 법안을 발의할 것도 아니라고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강자를 위한 법 아니냐, 민생을 위한 법안 발의는 아예 생각도 안 하냐, 얼마나 꿀리는 게 많으면 이런 법을 생각하냐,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네요. 이후로도 검찰총장 내정자로 알려진 이원석 씨가 정원오 게이트 수사기밀 누설 의혹이 있는 사람이란 거 주위에도 많이 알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난 2016년 그 유명했던 정원오 게이트를 수사하면서 법원행정처에 수사기밀을 여러 차례 유출했다고 판결문에 적시가 돼 있었던 겁니다. 신광열, 조의연, 성창호 부장판사의 1, 2심 판결문에 담겨 있다는 거고요. 새 부장판사는 공무상 비밀을 누설한 것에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이런 이유로 대법원에서 최종 무죄 판결을 받았다고 합니다. 수사정보를 전달 보고하는 행위를 했는데 법적 처벌 대상이 아니라는 거고요. 엄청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 판결문에는 이원석 내정자가 당시 법원행정처 윤리감사관과 친분이 두터워서 수사정보를 자세히 알려줬다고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40회 이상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이 내정자는 수사정보 유출한 사실이 없다고 입장을 전했네요. 그건 청문회에서 낱낱이 들여다봐야 된다 생각하고요. 한동훈, 김건희도 카톡 수백 차례나 했는데 아무 문제도 없이 그냥 넘어가고 있죠. 민주진영이었다면 어땠을까요? 이외로도 최근 김기춘 씨가 다시 언론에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김기춘 씨가 다시 재판을 받게 됐다는 거고요. 1, 2심에서 유죄가 나온 이후 처음으로 판단이 뒤집힌 겁니다. 대법원 3부 주심은 안철상 대법관이라고 하는데요. 제 이명박 곽상도 국민의힘 재판 대법원 판사라 이름을 평생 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대법원 3부가 사건을 서울고법으로 다시 돌려보냈다는 거고요. 이에 시민들은 썩은 사법부, 썩은 검찰, 썩은 언론, 썩은 국민의힘 이런 비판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 나라엔 법과 원칙이 깨졌다는 건데 말로만 떠드는 무정부 상태라는 거죠. 윤석열 대통령 또한 그냥 검찰공화국의 끝판왕이라고 보는데요. 검찰공화국을 넘어서 검찰 제국이란 말까지 나오고 있죠. 어공 급수 매길 때도 검사 직급을 기준으로 삼았다는 겁니다. 그냥 세상의 모든 걸 다 검사 기준으로 바라보는 것 같은데요. 오죽하면 일부 국민의힘 관계자들은 정무 파트에 강점이 있는 어공을 늘공 밑으로 보는 방증이라며 자주 섞인 반응을 보였을까요? 아직 대한민국의 개혁은 갈 길이 멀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재명의 민주당에 많은 시민들의 관심이 몰릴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추가적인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